안녕하세요. 따라가는 기독교 교리반 따기반을 담당하는 김기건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론 네 번째 성령의 조명에 대해서 함께 알아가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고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이 열려서 기쁨으로 깨닫고 순종으로 나아갔던 인물들이 참 많죠. 그 중에 두아디라 시에 있는 루디아라 하는 사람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읽는 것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을 불러 일으키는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이 일으키신 신비로운 역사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조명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명확히 말하자면요. 조명이란 인간의 두뇌와 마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인간으로 하여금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고 그 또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시는 성령의 사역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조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반짝이는 빛이라는 의미로서 밝히다, 드러내다, 나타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방 안으로 들어갈 때 조명을 켜면 어두웠던 방 안이 환하게 밝히 보이는 것처럼 조명은 드러내서 보이게 하는 것이죠. 이러한 조명을 불러일으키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이죠. 인간의 지혜나 능력으로 결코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마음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도라면 누구나 이러한 조명을 힘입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성령의 조명으로 밝히 깨닫게 하실까요? 그것은 성령의 조명을 통하여 말씀을 깨닫게 되고 믿게 되며 즐거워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도록 하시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조명, 예, 빛을 받은 후 빛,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빛으로 사용되었죠. 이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서 견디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 것을 생각하라 라고 하지요. 이처럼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이 땅에서 주의 백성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성령의 조명은 누구에게 적용될까요? 성령, 성명, 아, 성령의 조명은요, 그 조명의 역사는 특별한 성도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들을 때마다 조명의 역사는 약속되고 보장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깨닫는 성령의 조명이 내게 풍성히 일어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먼저 생각할 것은요, 조명의 역사는 나의 영적 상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보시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성경을 가까이 하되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세를 가진다면 그 깨달음은 풍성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만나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해야 합니다. 잠언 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시면요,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또 구하는 자세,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기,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대하고 부지런히 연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확하게 대하지 않고 또 수박 겉핥기식으로 건성으로 대하거나 내 상황에 필요한 것만 쏙 빼내어서 성경을 대한다면 올바른 자세가 아니겠지요. 베드로전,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미 우리에게는 많은 참고 자료들이 많이 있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연구한 내용들, 자료들이 많습니다. 그 자료들을 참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묵상하고 연구해 가야 한다는 거죠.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면요, 우리의 삶에 변화가 생깁니다. 성경에서 그 확신을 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검과 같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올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십니다. 또한 말씀을 깨달음으로요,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인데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 오나. 네, 즐거움 오나. 예. 그리고 주의 말씀은요, 깨닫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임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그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무엇을 받을 것이라고요? 복을 받으리라. 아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모든 분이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하여 풍성히 받음으로 바른 신앙생활을 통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며 형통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강의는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의식주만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육신은 의식주가 필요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우리는요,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인하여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약속한 축복을 누리시는 인생을 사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참 잘했어요.
감사합니다.